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. 벌써 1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. 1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 해. 바보 같은 소리지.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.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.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. 잘 지내는 거지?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? 잘해주지 못해. 멀리 멀리 보이던 눈물 차올라. 아무 말 못하는 나인걸. 잘 지내는.